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5살인 남자입니다. 저희 집은 자식이 2명 있는 네 식구고 아들과 딸이 하나씩 있어요. 요즘엔 사라진 말이지만 제가 젊었을 때까지만 해도 평생 직장이란 단어를 많이 사용하곤 했습니다. 지금 젊은이들은 분위기가 조금 불편하거나 적성에 조금 맞지 않거나 하면 쉽게 그만두고 쉽게 이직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젊었을 적에 그러면 온갖 소리를 들어야 했는데 말이죠. 젊은 놈이 패기가 없네. 젊은 나이에 고생해야 말년이 편하네. 이런 소리들을 말이에요. 저는 40년 동안 한 직장에서 일을 하다가 그만두었습니다. 사실 정년 퇴임을 해야 되는 나이가 훨씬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딸 자식이 시집을 가지 못해서 계속 일을 하고 있어요. 공장에서 40년 정도 일을 했는데 이 정도 일하면 사실 사장님의 측근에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사장님 따라 해외 출장도 제가 옆에서 동행했고 그러면서 신뢰를 두텁게 쌓았어요. 그랬더니 사장님도 제 나이가 많이 늙었는데도 아직 일을 맡겨주십니다. 그런데 환갑이 넘어가고 60대 중후반을 바라보니 체력적으로 정말 힘에 부치더군요. 딸 자식까지 시집 보내고 일을 그만두려고 했었는데 내가 언제까지 뒷바라지를 해야 하나 하는 생각도 들고 우리 딸내미가 그래도 직장도 빵빵하니 돈도 잘 벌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제게 기특하게도 퇴사를 권유하더라고요. 일 그만두고 집에서 쉬시라고 자기도 이제 돈도 잘 벌고 그런다고 하면서요. 이런 맛에 딸을 키우는 거구나 싶었습니다. 40년을 일했었던 직장이었기에 제게 남다른 곳이라 사실 정말 고민이 많았어요. 하지만 몸도 자꾸 아프고 나이도 있고 그래서 사장님께 말씀드리고 평생 직장이었던 곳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평생 동안 새벽에 일어나 출근을 했고 밤늦게 퇴근을 하는 일만 해온 촌놈이었던지라 집에서 쉬기만 하는 게 오히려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몸도 찌뿌둥하고 그래서 처음엔 저희 집사람과 집 근처에 커피도 한 잔 마시러 가기도 하고 근교에 산책하러 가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갔었어요. 그런데 원래라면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그렇게 자유시간을 가졌었거든요. 주말이나 이런 시간에 말이에요.
전 또 토요일에도 자주 출근을 했었던 사람이라 그렇게 매일 자유롭고 여유롭게만 산다는 것이 참 어색하더라고요. 그리고 한평생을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며 살아온 제게 오히려 여유라는 것은 몸에 맞지 않은 옷을 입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렇게 한 6개월 정도를 쉬었나? 진짜 몸에 좀이 쑤셔서 안 되겠더라고요. 젊어서 고생을 많이 하면 말년이 편하다던데 돈도 써본 놈이 잘 쓴다고 그것도 편해본 놈들만 편해질 수 있나 봅니다. 그래서 아파트 경비 일을 알아보게 되었어요. 운이 좋게 일을 알아보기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한 고급 아파트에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딸과 아들은 다 늙어서 왜 또 고생을 하려고 하시냐. 엄마가 좀 말려봐라. 자식들이 다 잘 살고 있고 용돈도 넉넉히 주는데 왜 고생을 사서 하시려 하시냐 말렸는데 집사람만 제 마음을 알아주더군요. 얘들아, 아빠 좀 내버려둬. 한평생 가장 노릇하랴, 너네들 뒷바라지 하랴, 얼마나 바쁘게 살아왔었는데 우리 형편에 너희 그렇게 번듯하게 살 수 있게 한 것도 다 너희 아버지 덕이야. 그렇게 일개미처럼 살아만 왔었던 사람이 어떻게 하루아침에 배짱이처럼 노는 게 가능하겠니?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지금 너희 아버지는 일 못하면 오히려 병날 사람이야. 당신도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일하고 그래요. 알겠죠? 하더라고요. 그렇게 일하게 된 아파트 경비 일은 생각보다 적성에 잘 맞았습니다. 다들 경비 일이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맡은 아파트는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인성이 다 좋으신 분들인지 몇몇 분들을 빼고는 경비라고 하대를 하거나 그러신 분들이 없으셨습니다. 부자 동네 아파트라서 그런지 여유가 많이 넘치시기도 하셨고요. 다들 친절하시고 근처를 지나가면 제게 먼저 수고가 많으십니다 하고 말을 건네기도 하고 고생 많으시다고 먹을 것을 가져다 주시기도 하시거든요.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렇게 친절하지만 사실 몇몇의 사람들은 정말 괴롭게 만듭니다. 제가 겪었던 일 중 가장 충격적인 사건은 경비원인 제가 업무를 하는 과정에서 술 취한 주민이 저를 폭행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날은 비가 엄청나게 많이 쏟아지던 장마철이었어요. 제가 관리하는 아파트 쪽에 입구에 낯선 외제차 한 대가 슥 서더라고요. 그때가 새벽 시간이었던 터라 잠시 정차한 건가 싶어서 내버려 뒀어요. 출퇴근 시간에 그랬으면 당장 빼라고 했을 텐데 밤 늦은 시간이어서 말이죠. 그런데 30분이 다 되어가는 시간 동안 차에서 아무도 내리지 않고 시동도 끄지 않은 채로 서 있더라고요. 안 되겠다 싶어 우산을 펼쳐들고 그 외제차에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창문에 썬팅이 얼마나 짙게 되어 있었는지 까맣더라고요. 게다가 비까지 주룩주룩 내리고 있어서 어두컴컴하기까지 하니 안쪽이 하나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똑똑 창문을 두드리니 안쪽에서 희미하게 욕설을 하는 듯한 소리가 들리면서 창문이 조금 열리더라고요. 외제차 안쪽에선 옅은 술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안쪽엔 여자 하나와 남자 하나가 있었는데 정말 차마 눈뜨고 못 볼 짓을 하고 있던 중이었어요. 운전을 하고 있었던 남자는 한 50대 정도로 보이는 아저씨였고 술에 잔뜩 취해 있었어요. 조수석에 앉은 여자는 옷매무새를 만지고 있었는데 딱 봐도 딸뻘 정도 되는 나이겠더라고요. 실례합니다. 이곳에 주차를 하면 안 되시거든요. 주차 금지 구역이라서 차를 빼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남자는 담배 한 대에 불을 붙여 제 얼굴에 연기를 내뿜으며 아이고, 이 경비야. 너는 눈이 없냐? 지금 내가 주차를 했어? 잠시 정차를 한 거잖아. 정차. 네 눈은 장식이냐? 라며 싹수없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주정차 금지구역이라서 정차도 안 됩니다. 차를 빼주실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더 공손하게 말해봐. 그럼 내가 고민 좀 해볼게. 하며 낄낄거리면서 웃더라고요. 그 옆에 앉아 있었던 딸뻘 되는 여자는 옷매무새를 다 다듬었는지 그 남자의 팔에 팔짱을 끼고 고개를 기대며 같이 깔깔거리며 웃었습니다.
저는 지금 차가 서 있는 곳이 저희 동 주차장 입구여서 그렇습니다. 아무리 늦은 시간이라도 차가 단 한 대도 다니지 않지는 않아서 비켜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입주민들이 불편해하시면 안 되어서요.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고 고개를 꾹벅 숙였죠. 자존심은 상했지만 어쩌겠나요. 술 먹은 놈한테 백날 첫날 말해봤자죠. 그 여자는 깔깔 웃으며 오빠, 나 그냥 집으로 올라갈게. 흥이 깨져서 말이야. 라며 차에서 내릴 채비를 하더군요. 아니 왜 벌써 가? 이렇게 하고 너 혼자 집에 쏠랑 들어가 버리면 이 오빠가 섭섭하지. 하며 자기 딸 버린 여자애 붙잡겠다고 질척거리는 모습을 보는데 어찌나 추잡스럽던지. 결국 그 여자는 너무 늦었다고 다음에 다시 보자며 집으로 올라갔고 저도 제 자리로 돌아가려고 몸을 돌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러더라고요. 야, 경비. 아씨, 너 때문에 분위기 죽여주게 좋았는데 진짜 너 다음부터 내 눈에 띄기만 해. 그때 어디 한번 해보자. 라고 버럭 소리를 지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고는 제가 신고 있는 신발에 침을 캬 퇴 뱉고 차를 운전해서 갔어요. 진짜 얼마나 어이가 없던지 지금 다시 생각해도 기가 막히는 노릇이네요. 그런데 그건 시작에 불과한 일이었습니다. 그 남자는 진짜 저희 동 입주민이긴 했나 보더라고요. 그때부터 제가 근무를 하는 날만 골라서 저를 따라다니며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저를 괴롭혔던 방법 중 하나는 불량 주차였습니다. 일부러 이중주차에 불량 주차까지 하는데 사이드 브레이크까지 걸어놓고 주차를 해서 옴짝달싹 못하게 했습니다. 그렇게 정말 사사건건 사람을 들들 볶아대는데 정말 사람이 피가 바짝바짝 마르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저보다 띠동갑은 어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불량 주차가 또 자기 차 앞에 되어 있었던 문의가 들어왔어요.
전 당연히 안 되겠지 하고 차를 한번 밀어보려고 시도만 했는데 그날따라 차주인 그 남자가 실수를 한번 한 것인지 차의 브레이크도 풀려 있었고 잘 밀리더라고요. 그렇게 차를 한번 치우게 되었는데 진짜 자기 차에 손댔다고 죽이니 살리니 쌍욕을 하며 정말 이곳에 쓰기 힘들 정도의 욕설을 듣게 되었고 저를 하인이라고 부르기 시작하면서 툭툭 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욕설을 시작으로 한 달 정도 지독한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점점 도를 넘어가는 그놈을 보고 진짜 열이 너무 받고 화도 너무 많이 나는데 또 일자리를 생각하면 참아야 하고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들이 연속적으로 펼쳐지기 시작했죠. 그쯤 되니 아파트에도 소문이 자자해졌더라고요. 불량 주차하는 놈이 있다고 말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새벽에 순찰을 돌고 있었는데 그때 비 오는 날 만났었던 외제차와 같았고 같은 위치에 서 있었습니다. 그날도 음주운전을 한 모양이더군요. 전 또 당연히 차를 빼달라 요청하러 다가가야 했지요. 저도 사람인지라 똥이 무서워서 피하는 것이 아니고 더러워서 피하고 싶은데 어쩌겠습니까? 그게 제 업무인 것을요. 그런데 글쎄 제가 똑똑 창을 두드리며 말을 하기 시작하자 차문을 덜컥 열고 밖으로 나오더군요. 그런데 내리는 폼이 심상치 않은 겁니다. 너무 당황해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던 찰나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떤 사람이 거기 지금 뭐 하는 겁니까? 하며 제 쪽으로 달려왔어요. 그 모습을 마지막으로 전 정신을 잃었고 눈을 떠보니 병원의 하얀 천장이 저를 반기고 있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집사람과 딸은 제 양쪽 손을 각각 잡고 눈물을 흘리고 있었고 며느리는 화난 아들을 달래고 있었죠. 깨어났다 인기척을 내자 집사람이 의사를 불러오더라고요. 의사가 말하길 전치 4주 정도 나올 것 같다고 했어요. 저는 이게 지금 어찌된 일이냐 물어보니 집사람이 제게 말해 주었습니다.
아니, 당신은 그런 사람이 당신을 괴롭히려고 하면 일을 그만두든가 도망을 치든가 둘 중 하나는 했어야죠. 진짜 얼굴이 이게 뭐냐고요. 하며 엉엉 소리내어 울면서 말하더군요. 어떤 총각이 속수무책으로 막고 있는 저를 발견함과 동시에 경찰과 구급차를 불렀고 그 남자는 다급히 차를 몰고 도망치려고 했지만 그 총각이 끝까지 붙들고 있어준 덕에 경찰에 잡혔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 남자는 음주운전의 폭행죄로 지금 경찰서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남자는 목격자 진술을 쓰러 갔다고 하고요. 그리고 한 4시간 정도 시간이 흘렀나? 저희 가족들도 점차 안정을 찾았을 때 병실 문이 드르륵 열리더니 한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그 사람은 집사람이 말한 총각이었어요. 나이는 저희 아들 또래 정도 되는데 제가 일을 하면서 오며 가며 인사를 하는 입주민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정말 제가 나이가 어린 사람이지만 존경할 만한 사람이라 평소에 생각했었던 사람이었죠. 항상 수고가 많다 인사도 건네고 살갑게 말 한마디 더 하고 참 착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하는 일도 이곳에 말할 순 없지만 좋은 일들만 골라서 하시는 사람이었죠. 제게 찾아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괜찮으시냐고, 정말 많이 놀랐었다고, 좀 어떠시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같은 곳에 사는데 어쩜 그렇게 인성이 다를까 싶었고, 전 그 총각에게 괜찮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를 했어요. 그런데 마침 그때 딸아이가 제가 마실 음료를 사러 나갔다가 병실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어? 하며 소리를 지르는 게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총각도 지연 씨가 왜 여기에? 하며 아는 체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영문인가 싶어 둘이 아는 사이냐 물어보니 둘 다 서로 얼버무렸습니다. 제 연륜이 말해주기를 딱 봐도 남녀 관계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딸아이에게 딸, 내가 몸이 이래가지고 날 구해주신 분께 음료 한 잔 대접하지도 못하겠는데 네가 좀 대신 해주고 오너라.
하니 총각이 괜찮다고 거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렇게 가면 제 마음이 불편해서 그런 거니까 마실 거 하나라도 대접받고 가세요. 라고 부탁했어요. 결국 알겠다 대답하고 제 딸과 병실을 함께 나서더라고요. 그 이후 딸에게 이것저것 물어봐도 묵묵부답이어서 저도 금방 잊었습니다. 전치 3주 판단을 받고 병원에 입원을 한 중이었는데 저를 팼던 놈이 찾아왔더라고요. 합의를 해달라고 하면서요. 솔직히 부자라고 예상은 했었는데 합의금을 정말 억소리 나게 불러서 흔들리긴 했습니다. 하지만 합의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은 뭐든지 돈으로 해결을 하려고 했던 사람이니 돈이 얼마나 우스웠겠어요. 그러니 이번에도 제게 사과는커녕 돈으로 해결하려고 했겠죠. 제 집사람과 자식들도 단단히 화가 나서 바로 소송으로 넘어갔습니다. 사실 3주 동안이나 경비 일을 하지 못하니까 전 해고당해도 억울하긴 하겠지만 할 말이 없었어요. 입주민에게 피해를 당해 억울할 순 있어도 3주간 자리를 비워야 하는데 다들 알다시피 경비 자리도 정년 퇴임한 사람들에게 귀한 일자리거든요. 그랬는데 아파트 쪽에서 다 나을 때까지 기다릴 테니 푹 쉬시고 출근을 해달라는 요청이 들어왔더라고요. 입주자 동 대표님께서 직접 병원에 문병을 오셨습니다. 그리고서는 제게 봉투 하나를 건네시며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몸은 괜찮으신가요? 이건 얼마 되지는 않는데 저희가 십시일반으로 조금씩 모은 돈입니다. 치료비에 보태 쓰시고 받으신 마음의 상처에도 조금 위로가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드리는 겁니다. 하시더라고요. 전 처음엔 당연히 거절했어요. 그랬더니 아니요. 저희가 지금 선생님이 얼마나 성실하고 친절하게 입주민들을 대하시며 일을 하신 걸 저희 모두가 뻔히 알고 있는데 저희 마음도 편하게 해주셔야죠. 그리고 그 불량 주차하던 놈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 아들이 변호사인데 수임료도 받지 않고 도와드릴게요.
저희도 그놈 때문에 얼마나 고통스러웠는데요. 그런데 괜히 총알바지처럼 경비 선생님께만 피해를 입힌 것 같아 마음이 불편해서 그래요. 하시면서 봉투를 거의 제게 던지시다시피 품에 넣고 퇴원하고 뵙겠다 말씀하시며 돌아가시더라고요. 저는 정말 얼떨떨했습니다. 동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정말 변호사를 통해 제게 도움을 주시더라고요. 사실 저희 가족들도 갑갑해하던 찰나였는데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처럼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정신적 충격의 위자료도 꽤 받았거든요. 변호사님을 도와 절 구해준 총각도 저를 많이 도와주었습니다. 절 때렸던 놈은 그 대가로 적절한 처벌을 받게 되었어요. 몸이 다 낫자마자 바로 경비일로 복귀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세상에 경비실에 편지도 있고 쪽지도 붙어 있더라고요. 아저씨 보고 싶어요. 아저씨 파이팅. 이런 글귀들은 어린아이들의 삐뚤빼뚤한 글씨체였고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로 심각한 줄 몰랐습니다. 도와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항상 웃으면서 인사를 해주시고 작은 택배조차 저희에게 직접 가져다 주시고 항상 성실하셨었던 경비 선생님의 빈자리가 너무 큰 것 같아요. 빠른 쾌유를 바랍니다. 이런 편지들도 많이 있었어요. 세상이 아직 참 따뜻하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다고 해야 하나요? 그리고 경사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제 연륜의 촉이 맞아떨어졌더군요. 절 도와준 총각과 제 딸아이는 과거에 약 3년 정도 만났다가 헤어졌던 사이더라고요. 그런데 감정이 식거나 그래서 헤어진 것이 아니고 남자 쪽에서 유학인가 그것 때문에 멀리 떠나게 되어서 헤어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남자가 살고 있던 곳의 경비가 저였던 것이었고 절 구한 남자가 바로 딸아이의 전 애인이었던 것이죠. 그때 제가 감사하다는 의미로 커피라도 한 잔 대접하라고 밖으로 내보냈을 때 서로가 서로에게 감정이 조금 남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지금은 거기서 좀 더 발전되어 연인 사이가 되어 있더라고요.
전 제 딸아이가 경비를 하는 저를 부끄러워할 줄 알았는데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고 딸아이의 연인이 된 그 총각 또한 제게 여전히 깍듯하게 대해줍니다. 이것도 제 연륜의 촉이긴 한데 몇 달 있으면 저도 이제 딸아이를 결혼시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저는 그 총각이 제 마음에 쏙 들거든요. 평소 인성을 보면 안다고 정말 바른 사람이라서 오히려 안심이 될 정도입니다. 경비 일을 한 지 얼마 되었다고 참 많은 일이 있었네요. 나름 자부심을 갖고 일하고 있는데 저희 아파트 입주민들처럼 다른 사람들도 경비라는 직업을 무시하지 마시고 존중해 주셨으면 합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